일이공이. 자, 이차 함수의 꼴을 나타낼 때 상수 에이피큐에 대해서 A 플러스 P 플러스 Q는 그러면, 그러면 얘는 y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일을 어, <clears throat> y는 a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로 바꿔라 라는 뜻이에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고? 완전 제곱식으로 한다고요. 보세요. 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선생님 이런 식으로 해요. 자, 삼을 일단 묶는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내가 나는 얘가 그냥 완전 제곱식 된다 생각하고 그냥 써. 선생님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를 그냥 써요. 그런 다음에 삼 있는 걸 그냥 이렇게 곱해줘. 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얘 모양 똑같이 쓰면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삼, 사, 십이에 일을 빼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a는 삼, a는 삼, p는 이, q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육 나오네요. 답은 일 번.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많이 하다 보면 그냥 한눈에 할 수 있어요. 한눈에.
네?
어? <laughs> 어디가 이해?
답이, 답이 마이너스 십 아니에요?
왜? 얘 마이너스 십일이잖아. 에이피큐 더하는 거 아니야? 얘 마이너스 십일. 얘 p는 이, a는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삼, 사, 십이.
P가, P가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아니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 있잖아요. 그럼 같은 모양이잖아요.
아, 아,
어우, 이거 매우 중요한데? 네. 네, 잘 틀렸어요. <laughs> 왜냐면 이거 중요하거든. 여기 마이너스 p 형태로 쓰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x 플러스 이라고 돼 있잖아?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야, 좌표가. x 좌표가. 다시 <clears throat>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런 애 꼭지점이 어떻게 돼요? 꼭지점.
꼭지점이요?
네.
이 아니에요?
No. 얘가 마이너스 p 형태니까요. 얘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생각해서 얘는 마이너스 일 이게 꼭지점이다. 이렇게 하시면 알죠? 어우, 잘 틀렸어요. 네. 자, 일, 일이공사, 일이공사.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얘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일치한다. 그랬으면 얘와 얘의 꼭지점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마이너스를 묶고요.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얘 완전 제곱식 붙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이렇게 바꿔줘요. 어? 그냥 곱하기 마이너스를 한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 두 번째 있는 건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피 x 플러스 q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는 p를 중심으로 완전제곱 만들 수 있어서 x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근데 앞에 개수니까 뭐 바꿀 건 없어요. 일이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러면 꼭지점이 서로 일치한다는 얘기는 얘의 꼭지점 뭐야? 얘 꼭지점 뭐니?
오,
오, 얘 뒤에 있는 숫자는 그냥 써주는 거야.
오의 제곱
어, 이십오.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꼭지점이
P,
p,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p는 오다. 이십오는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어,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q다. q는 오십? 그렇죠. 오십. 두 번씩이니까 뭐 그렇다고 쓰세요. 그래서 p 플러스 q는 오십오 이렇게 나와요. 오십오. <clears throat> 자, 천이백십 번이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를요, 각각 피큐라고 하고요. y축과 만나는 y좌표를 r이라고 합니다. 피알을 구하시라고 했죠. 그러면 <clears throat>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요? x축과 만난 점은 뭐와 같을까? 잘 생각해볼게요. 얘는요, 얘가 x축과 만난 y값이 뭐가 돼요? 그렇지. 네. 그럼 얘가 x축과 만난다. 이런 소리는요, y가 영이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방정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얘 두 근이 만나는 두 교점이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럼 얘 두 근은 뭐지? 인수분해 되죠?
아, X 마이너스 X
그렇지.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일.
플러스
그렇지. 그럼 두 근은 x는?
오하고 마이너스
그렇지. 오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두 근, 두 점의 좌표를 각각 피큐라고 한다. y축과 만난 점은, y축 만날 때는 x에서 뭐 나와?
영
그렇지. y축 만난 점은 뭐야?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하나는 마이너스 오 해서 얘 세 개 더하면 되겠죠? 셋 더하면 오 마이너스 오 지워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남네요.
일.
어, 아직까지 간단하네.